A 회사에서 생산한 장난감 오십 개가 들어있는 상자를 검사했더니 불량품 여섯 개가 섞여 있었대요. 그럼 불량품이 나올 확률이 오십분의 육이라는 거죠. 오십분의 육. 약분하면 이십오분의 삼. 자, 이 상자에서 장난감 두 개를 연속해서 꺼낼 때, 연속해서 꺼낼 때 두 개 모두 불량품일 확률. 이거 해석하면 첫 번째도 불량이 나오고, 고, 그리고 나서 두 번째에도 불량품이 나올 확률. 첫 번째 이십오분의 삼이죠. 그치? 첫 번째 불량품이 나올 확률 이십오분의 삼. 아, 그냥 이렇게 하지 말고 오십분의 육이라고 하자. 전체 오십 개 중에서 여섯 개가 선택되고, 그리고 이제 남은 거는 사십구 개 남아있죠. 사십구 개 중에서 불량품 여기서 한번 꺼냈으니까 불량품은 다섯 개 남아있을 거 아니야. 여기서는 사십구분의 오를 곱해주는 겁니다. 이걸 계산하자. 그러면 오, 일은 오, 오, 십, 오십. 그죠? 그리고 어, 육으로 어, 약분해주면 이, 삼, 육, 이, 오, 십 이렇게 되겠다. 그럼 오, 구, 사십오, 오, 사, 이십, 이백사십오분의 삼. 이거 혹시 삼의 배수인가 따져볼까요? 여기 팔, 십, 음, 삼. 삼의 배수가 아니네요. 답은 그냥 이백사십오분의 삼 이렇게 해주고 끝냅시다.